강원도 평창에 있는 금당산을 거문산을 경유해서 가려고 출발했지만은 눈이 많이 쌓였고 길이 험해서 법장사를 출발해서 거문산까지 갔다가 되돌아온 영상입니다.
법장사 바로 앞에 있는 그 해월물 계곡이에요.
이 거문산은 금당산, 백적산 형제봉과 함께 한국의 등뼈를 이루는 태백산맥의 일부를 구성하고 또 이곳은 평창강의 발원지이기도 합니다.
해발 사백오십 미터. 지금 고대동교에서부터 어, 대항 육구 마을에 왔는데 우리 지금 법장사로 올라가고 있어요. 대항 육구 지금 마을에 올라왔어요. 여기까지 아마 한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네. 송전탑이 어우. 자, 여기 지금 마을 입구에 있는 그 안내 아니에요. 계곡을 오르다가 육백 미터 해발 좌측으로 있는 봉우리입니다.
별다른 준비 없이 와서 러셀링을 하기도 힘들고
해발 육백십오 미터 지금 개울을 가로질러 법장사 가까이 왔습니다. 육백사십오 미터. 법장사 위치는 한 육백오십 미터쯤 되겠네. 법장사 앞에 있는 조그마한 폭포고 등산로는 다른 쪽. 법장사 법장사 극락전 앞에 와 있어요. 저 앞이 등산로. 법장사 뒤에는 안내판이에요. 고대동 일 점 삼 킬로미터, 앞으로 거문산 일 점 칠 킬로미터 올라갑니다. 해발 육백팔십 미터죠. 눈길이 그러면 칠백 미터 지점이 오니까 개울가에 커다란 바위가 하나 나타나고, 여기 낙엽
후, 이게 안 넘어가요.
해발 팔백삼십 미터 오니까 이제 바위 길이 되네. 해발 팔백육십오 미터 지금 뒤돌아본 거예요. 법장사에서부터는 계속 계곡길을 따라서 한 이십오 도 정도 올라오다가 여기서부터 삼십 도 이상 경 십오 도 정도 되는 소나무인데, 소나무가 대단 정말 깔딱고개인데 소나무 숲인데 아주 오래된 쫑긋쫑긋한 소나무. 자, 이 아주 깔딱고개가 올라가기 힘이 들긴 들었구만.
능선에 왔어요. 해발 구백팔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천 미터에 지금 능선길을 오르고 있어요. 해발 천삼십오 미터인데요. 정상 가까이 오지 않았나 싶은데. 그러니까 임도가 나타나네. 아이고, 뭐 하는겨? <laughs> 어이, 가요. <laughs>
눈 안 나왔어.
아니, 뭐 하는겨? <laughs> 아니, 뭐 하는겨? 철탑 있는 데까지 임도를 따라가다가 철탑 밑에서 저 바위 능선으로 달라고 놈은 동남쪽으로 보이는 산이에요. 임도에서. 송전탑 있는 데서부터 지금 임도 바로 위에 능선으로 가는데, 지금 거문산을 향해서 능선길로 천팔십 미터 지금 거문산으로 향해서 능선길을 걷, 아, 지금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해발 천백오십 미터에 지금 오르고 있어요. 능선을 마킹하고 암, 암릉지대가 나타나네.
가기 전에 검은 산이죠?
예, 거문산.
거기 올라가기 이상 걸려요. 예, 예, 예.
그 운전기사분 되게
엘에이 같은데 십일월 달 돼야 비가 오네.
탄력 있어 보이고.
식구장 살찌 사가시 하도 모르네. 그 사람들은 그냥 아주.
눈이 많아서.
오늘은 말이야, 저 가도 경관도 별것도 아니고 이 눈발만 빠대는 것뿐인데 지금 시커.
애설배기까지 하고 법장사가 일 점 칠 킬로미터, 금당사는 이 점 일 킬로미터 왔는데 눈 때문에 뭐 도저히 더 가기가 그러네, 힘드네. 아니, 아니, 거문산 정상이요. 거문산. 금당산은 이 점 일 킬로미터, 그리고 법장사는 일 점 칠 킬로미터 지점이에요.
내려가, 내려가죠. 아, 저기 맨날 걸레로 칠한 거.
자, 이 거문산 지금 전경을 한번 보겠어요. 오늘 금당산을 가려가다 금당산은 눈 때문에 못 가고 천백칠십사 미터던가 이 거문산이 그래요. 주변의 편이 조망은 할 수 없고 주변은 참나무로. 이쪽이 금당산 가는 쪽이었습니다. 저 멀리
요로 건네다 보이는 것이 백석산이고요.
백석산.
예. 이쪽으로 저 멀리 구름에 쌓여 있는 것이 가리왕산이고, 석산에서 조금 올라와서 저기 봉우리가 어, 잠두봉.
답은 북쪽. 여기서부터 한번 천천히 동쪽으로 들어가 보겠어요. 아, 지금 동쪽이 되겠고, 이야, 꼭 수정 같지 않아.
아우, 너무 이쁘다.
음.
보색 같아.
아, 송전탑 있는 데에서 바라본 동쪽에서 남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쪽이 남쪽이에요. 임도에서 바라본 천백칠십오 미터의 거문산 정상이에요. 지금 저까지 갔다 눈 때문에 우리 금당산은 가지 못하고 돌아왔고, 거기서 남쪽으로 뻗은 능선을 한번 바라봅니다. 임도가 쭉 저 남쪽으로 계속 나 있네. 가운데는 임도 속에 있는 그 송전탑이고, 예, 이쪽으로 이제 하산합니다. 올라왔던 길로 내려와가지고 지금 법장사에 도착했어요. 멀리 지금 법장사 바로 앞에 있는 게 해월물 계곡이에요. 갑장사에 있는 스님이 쓰셨다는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하는 지금 액자에 있는 글을 찍.
법장사를 지나 독주골 계곡으로 내려갑니다. 의림지에서 볼 수 있는 속이 투명한 공호. 너무 경치가 좋고 주변이 아름다워서 의림지에서 연출을 부탁했습니다.